나는 손흥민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미국 스포츠 전문기자로 활동하면서 수많은 선수들을 평가하고 그들의 가능성과 한계를 글로 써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글에서는 제 스스로의 과오를 솔직히 고백하고자 합니다. 그 대상은 바로 한국의 손흥민 선수입니다. 저는 한동안 손흥민을 과소평가했습니다. 유럽 무대에서 아시아 선수가 보여주는 활약이 놀랍기는 했지만 제 안에는 보이지 않는 편견이 존재했습니다. EPL에서 꾸준히 살아남기는 힘들 것이다. 결정적 순간에 팀을 이끌 능력은 부족하다라는 식의 판단을 내린 적도 있습니다. 당시 저는 그의 스피드와 양발 능력을 인정하면서도 리더십과 경기 지배력에 대해서는 의문을 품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것은 명백히 저의 오만이자 편협한 시각이었습니다. 반대로 저는 때로는 손흥민을 과도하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몇 차례 환상적인 골을 터뜨렸고 그 장면은 전 세계 하이라이트를 장식했습니다. 그럴 때 저는 그를 마치 리오넬 메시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와 같은 반열에 곧 오를 선수처럼 묘사했습니다. 이는 현실보다 과장된 기대를 심어주었고 오히려 손흥민이 제 몫의 경기력을 발휘했을 때조차 일부 팬들이 실망감을 느끼도록 만든 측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든 극단적 서사가 손흥민의 진짜 가치를 가리는 결과를 낳은 셈입니다. 이제 저는 손흥민을 다시 바라봅니다. 그는 단순히 골을 넣는 공격수가 아닙니다. 그는 팀을 위해 뛰고 전술에 맞춰 자신의 역할을 유연하게 바꾸며 묵묵히 성실함으로 답하는 선수입니다. 시즌 내내 꾸준히 달려나가며 부상에도 불구하고 다시 돌아와 팀에 헌신하는 그의 모습을 보며 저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손흥민의 진짜 가치는 극적인 장면이나 통계가 아니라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글을 쓰면서 저 스스로에게도 묻습니다. 왜 저는 그의 가치를 온전히 보지 못했을까? 아마도 제 안에는 여전히 아시아 선수라는 프레임이 작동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 프레임을 넘어섰습니다. 그는 이미 아시아를 대표하는 선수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 누구와도 비교할 수 있는 커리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야 조금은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위대했고 동시에 제가 기대했던 과장된 판타지보다 훨씬 더 인간적이었습니다. 그를 과소평가한 것도 과오평가한 것도 모두 저의 잘못된 시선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손흥민을 평가할 때 극단의 칭찬이나 의심이 아닌 그가 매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현실 그대로를 담아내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진실 속에서야말로 손흥민의 위대함이, 그의 인간적인 아름다움이 빛난다는 것을 믿습니다.